여러분, 혹시 밤마다 천둥 같은 코 고는 소리에 잠 못 이루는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옆에서 자는 가족 때문에 밤잠을 설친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코골이와 무시무시한 고혈압 사이의 은밀한 관계에 대해 파헤쳐 볼 거예요. 마치 숨겨진 보물찾기처럼 흥미진진할 테니 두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자, 먼저 코골이. 이 녀석 단순히 잠버릇이라고 치부하기엔 뭔가 찜찜한 구석이 있죠? 코골이는 기도가 좁아지면서 공기가 드나들 때 주변 조직들이 떨려서 나는 소리예요. 그런데 이 좁아진 길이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코골이가 심하면 수면 무호흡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자는 동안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거죠. 으, 상상만 해도 답답하네요. 자, 그럼 고혈압. 고혈압은 혈압이 정상 범위보다 높은 상태를 말하는데요. 침묵의 살인자라는 무시무시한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혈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고혈압과 코골이가 무슨 관계냐고요? 궁금하시죠? 짜잔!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자는 동안 뇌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요. 우리 몸은 이를 감지하고 심박수를 높여서 산소를 더 빨리 보내려고 하죠. 마치 소방관 아저씨가 불을 끄기 위해 더 바쁘게 움직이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 과정이 반복되면 혈압이 계속 올라가고 결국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수면 무호흡증은 혈관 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혈관 기능을 손상시켜서 고혈압 위험을 더욱 높인답니다. 혹시 나는 코 안 골고 잠도 잘 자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안심하긴 일러요. 코골이가 없더라도 잦은 야식이나 스트레스, 음주, 흡연 등 다른 요인들도 고혈압을 부를 수 있으니까요. 건강관리는 꾸준함이 생명이니까 항상 주의해야 해요. 그럼 코골이와 고혈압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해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술, 담배는 멀리하는 거죠. 코골이가 심하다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수면 자세를 바꾸거나 구강내 장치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코골이와 고혈압의 위험한 연결고리에 대해 알아봤어요. 코골이를 단순히 잠버릇으로 치부하지 말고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건 아닌지 한 번쯤 의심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은 잃기 전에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